여기는 누구를 데려가도 칭찬받고 만족하는 곳, 술 한 잔까지 곁들이고 자극적이지 않게 건강한 맛집 찾으신다면 청계산 맛집 부안에서 방문해보세요. 여기는 막걸리 종류가 진짜 많고 전부 맛있는 곳인데요.
뭔 소리야, 나는 고구마만 먹고 싶.
그래서 벌써 세 번째 방문하는 곳입니다.
아니, 좋아해, 라면을 엄청.
늘 김치찌개만 시켰다가 오늘은 닭도리탕을 시켰는데 숟가락에 매장 이름도 적혀 있어요. 생수병으로 줘서 위생적이고 주문과 동시에 밑반찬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 반찬들 어느 하나 맛없는 게 없어서 리필하게 됩니다. 엄마 아빠랑 함께 왔으니 맛있는 술 한 잔이 빠질 수 없겠죠? 부안에서 시그니처 막걸리도 시키고 프리미엄 막걸리도 하나 시켰습니다.
아, 네.
이게 프리미엄 막걸리 지란지교. 부안에서라는 막걸리는 위에 남아있는 맑은 술을 마시는 게 진짜 맛있는데요. 이렇게 가라앉기까지엔 두 시간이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막걸리는 항상 흔들어서 먹다가 사장님이 위에 맑은 것만 먹어보라고 하셔서 처음 마셔봤던 이후로 종종 맑은 술만 마시는데 깔끔하고 그래서 그런지 왠지 숙취도 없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차는 대리 부르기로 하고 오랜만에 셋이서 멀리 나와서 막걸리 짠! 김이랑 콩나물, 상추, 오이소박이에 쌈 채소까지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이 된장이 진짜 맛있습니다. 오이소박이도 엄마가 진짜 맛있다고 리필도 했습니다. 프리미엄 막걸리 지란지교도 마셔보는데 이거는 맑은 술만 걸러져서 만들어진 막걸리인데 비싼 만큼 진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백세주 맛입니다. 이 지란지교는 소주잔처럼 작은 잔을 주셨는데 꼭 여기다가 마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술에 따라 잔도 다르게 주셔서 너무 좋은 곳입니다. 잔마다 또 실제로 맛도 달라지잖아요. 맑은 술이라 진한 닭도리탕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깔끔하게 넘겨주는 술맛. 짠! 술 한 잔 호로록 마시고 닭도리탕이 나왔는데요. 부안 아버지의 닭도리탕, 이건 오만 원이고요. 산전수전 미나리전 만 팔천 원짜리까지 다 시켰습니다. 바삭바삭한 전을 잘라서 먹어보는데요. 미나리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서 향이 너무너무 좋은 거는 물론이고 건새우가 들어서 감칠맛까지 땅과 바다가 만난 산전수전입니다. 부안 아버지의 닭도리탕 안에는 특이한 게 있는데 토마토랑 레몬이 들어있어요. 거기에 다양한 버섯들과 빠지면 서운한 감자까지, 그리고 닭이 무려 한 마리 반이나 들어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닭다리에 세 개가 들어있더라고요. 닭도리탕에 진짜 기똥차게 잘 어울리는 바삭고소 미나리전. 엄마 아빠랑 술과 함께하는 외식은 언제나 즐거움 가득입니다. 나가서 먹는 것도 좋은데 맛있는 음식까지 제대로 고르면 그야말로 금상첨화, 더할 나위 없는 외식입니다. 야채는 셀프바에서 왕창 가져다 먹을 수 있고요. 자연 밥상 제대로죠? 먹다가 문득 스크린을 보는데 갈비도 맛있어 보입니다. 닭 안 좋아하는 엄마도 오랜만에 진짜 맛있게 많이 먹었다고 하는 거 보니 뿌듯합니다. 아빠가 좋아하는 막걸리는 두 병이나 마시고 온 청계산 맛집 부안에서. 고급스러운 분위기에 맛도 좋고 깔끔해서.